오늘 선생님과 스피드스택스 어, 첫 시간으로 삼 삼 삼 스태킹을 배워볼 건데요. 삼 삼 삼 스태킹은 stacks 세 개씩을 가지고 활동하는 겁니다. 삼 삼 삼 스태킹을 할 때는 up, down만 기억하면 되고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을 기억하면 돼요. 알겠죠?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왼쪽에 있는 stacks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른손, 왼손. 이게 하나의 동작이에요. 자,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stacks, 오른손, 왼손. 자, 그 다음 오른손, 왼손. 자, 이 다음에 다시 다운이 돼야 돼요. 다운이 될 때는 다시 왼쪽에 있는 stacks부터 건드리는데 오른손부터 해야 되겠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그 다음에 오른손, 왼손을 할 것이 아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합니다. 오른손만 가지고 stacks를 닫아주는 거예요. 오른손, 오른손. 자, 이번에는 이것을 할 때 오른손, 왼손이라고 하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럼 이번엔 좀 빨리 해볼까요? 왜 빠른 템포로 하냐면 어떻게 하면 빨리 할 수 있는지를 지금부터 배워보기 위해서예요. 시작.
오.
할 때 여러분들도 눈치채셨겠지만 내가 하기 편한 자리로 조금씩 stacks를 옮기는 작업이 필요해요. 보세요. 예를 들어 내려놓으면서 살짝 옆으로 옮기면서 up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것도 옆으로 옮기면서. 자, 이거 왜 이렇게 옮기면서 할까요? 윤슬이? <laughs> 음.
그래야지 편하니까.
아, 편하니까. 그쵸? 자, 선생님이 한번 이거를 안 옮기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해보세요. 안 옮기면서 그냥 그 자리에서 올리면 한쪽으로 치우쳐져요. 그쵸? 내가 이쪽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편한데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중심을 잃게 되죠. 그리고 나중에 닫아, 닫는 동작을 했을 때 이미 너무 많이 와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내가 어, 이 stacks를 만들어가면서 원래 자리를 계속 유지를 해주는 겁니다. 자, 또 어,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도 뭐가 있을까요? 음.
그리고 좀 좁게 해야지 이동이.
별로 안 되니까 여기를 좀 좁게 하는 것 같아요.
아, 자, 윤술 학생은 이것을 조금 좁게 만들어서 한다고요? 오, 이게 안 닿아요, 그러면?
딱 안 닿을 만큼만 컵 하나에서 조금 남길 정도만.
아, 컵 하나 간격에서 조금 남길 정도만 이렇게 좁게 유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동하는 거리를 최소화한다. 아, 또 있을까요? 어, 아영 학생?
이 양쪽에 있는 컵을 조금 앞으로 해가지고 안 부딪히게.
음. 아, 양쪽에 있는 컵을 저, 아, 내 쪽으로 <laughs> 앞으로 해서 아, 세 개의 스택스 그룹이 안 부딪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이렇게 나름대로 우리 친구들이 아주 멋진 방법을 찾고 있군요. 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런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뭐냐면요, 이동거리를 최소화하는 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 안에서도 최소화하는 거 우리 친구들이 얘기해 줬는데, 이 컵 안에서도 컵 모둠끼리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올릴 때 넓게 높게 올리는 게 아니고 최단거리로 이동해야 돼요. 보세요. 모둠끼리 할 때 최단거리. 이게 그냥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만 종이 한 장 차이로 아주 절묘하게 이렇게, 그쵸? 아주 절묘하게 이렇게 최단거리, 내가 이동이 적게끔. 내릴 때도 최단거리로 하면서 선생님 보세요. 내릴 때 얘를 이렇게 덮어요. 자, 보세요. 하고 이렇게 덮어요. 여기서 이렇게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를 기울이면서 쓸어 올리는 듯 하면서 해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하면 최단거리가 되고 좀 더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겠죠. 네. 삼삼삼을 통해서 오늘 빠르게 스태킹을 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모두 재밌게 참여해 보세요.